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유자로는 서울 용산구 문배동 용산 KCC 웰츠타워 주상복합 아파트 삼십사 평형 경매 물건으로 서울 서부지방법원 사건번호 이천이십사 타경 오삼공삼공 번입니다. 감정가는 십사억 오천만 원이며 케이비부동산 일반평가는 십사억 팔천만 원, 대지권 네 평형에 전용면적 이십오 평형, 분양면적은 삼십사 평형 아파트입니다. 이 차 낙찰되었으나 대금 미납으로 재매각되는 사건이며 감정가 대비 팔십 퍼센트 가격인 이 차 최저가는 십일억 육천만 원입니다. 입찰 보증금은 이억 삼천이백만 원이며 이 차 입찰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일일에 진행 예정이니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서울 용산구 문배동 용산 KCC 웰츠타워 아파트 경매물건은 일 호선 남영역과 사 호선, 육 호선 경의중앙선 생활권으로 남정초등학교 북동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용산 아파트 경매도 진행 중인 용산구 문배동 용산 KCC 웰츠타워 주상복합은 백일 동 십팔 층으로 대지권 네 평형에 전용면적 이십오 평형, 분양면적은 삼십사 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이천이십사 년 사월 기준으로 십사억 오천만 원이며 이 차 낙찰됐으나 대금 미납으로 감정가 대비 팔십 퍼센트 가격인 십일억 육천만 원을 최저가로 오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일일에 이 차 입찰이 재진행 예정입니다. 보증금은 제, 최저가의 이십 퍼센트인 이억 삼천이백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용산 KCC 웰츠타워 아파트 삼십사 평형의 케이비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평가는 십사억 팔천만 원, 하위평가는 십사억 천오백만 원, 상위평가는 십오억 사천만 원입니다. 전세가는 칠억 칠천오백만 원에서 팔억 오천만 원까지 체크되고 있으니 참고하시 바랍니다. 매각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케이씨씨 건설이 시공하여 이천십오 년 삼월에 준공된 아파트로 일 개동에 이백삼십이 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별 주차 대수는 일 점 삼 대이며 경매물건은 최고층 삼십구 층 중 십팔 층 삼십사 평형으로 방 세 개, 욕실 두 개의 계단식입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 등본상 말소 기준 권리는 이천십오 년 유월 오일에 설정된 국민은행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오억 사천육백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중복으로 신청한 사건으로 취하 가능성은 적어 보이며 등기부 채권 총액은 이십사억 칠천이만 원입니다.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는 신건으로 현재 미공 상태이나 입찰 일주일 전에 공시된 자료를 참고하여 권리변동 내역을 추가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현황 조사 시 전입일 기준 대항력 없는 점유자가 확인되고 있으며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여 예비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용산아파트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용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특히 용산구는 투기지역으로 대출 규제가 적용 중에 있으며 경매 경우 특례에 의해 자금 조달 계획서 제출 의무 등은 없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용산구 문배동 용산 KCC 웰츠타워 주상복합 아파트 삼십사 평형의 최근 매매 내역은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단지 내 타평형대의 최근 거래내역까지 추가 체크하여 경매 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용산 KCC 웰츠타워 아파트 삼십사 평형의 매물호가는 백이 동 남동향 중간층이 십칠억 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용산 아파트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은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서울 용산구 아파트 직전 육 개월 매각가는 백일 퍼센트, 매각률 삼십육 퍼센트에 경쟁률은 여덟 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서울 용산구 주거용 부동산 경매와 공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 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로 입찰 타이밍과 합리적인 입찰 가격대를 추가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추가 자료를 체크하시 바랍니다. 경매 진행상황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서울 용산구 문배동 용산 KCC 웰츠타워 주상복합아파트 삼십사 평형 경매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